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1과 같다. 자, 이걸 증명해보자. 자, 로그 a의 b를 간단히 밑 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이 값을 유도하기 위해서 밑을 변환을 해주자. 밑을 b로 변환합시다. 그렇게 되면 로그 b의 a분의 로그 b의 b가 되겠죠. 변환 공식에 의해서. 자, 그러면 분자가 밑과 진수가 같은 로그 값이기 때문에 1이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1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간단히 증명이 되겠고, 그러면 결국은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의 역수가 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또 다른 식으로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를 하면 두 값이 역수기 때문에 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서 우리가 기억을 해도 좋겠습니다.